81분 아이는 기다리고 있었다. 구급차가 멈춘다. 문이 열린다. 그리고 다시 닫힌다. 병원이 아니다. 거절이다. 2025년 12월 부산. 10살 아이가 응급실 앞에서 81분을 기다렸다. 아니, 기다린 게 아니다. 돌아다녔다. 한 번, 두 번, 세 번, 아홉 번. 응급실은 있었지만 받아주는 병원은 없었다. 아이의 심장은 점점 느려지고 있었다. 이 장면은 처음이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도 아니다. 우리는 이 말을 너무 자주 듣는다. 응급실 뺑뺑이. 하지만 이 말 속에는 너무 많은 것이 가려져 있다. 뺑뺑이라는 단어 뒤에 아이의 얼굴이 있고 부모의 손이 있고 구급대원의 떨리는 목소리가 있다. 받아주실 수 있습니까? 전화기 너머의 침묵. 그리고 돌아오는 대답. 어렵습니다. 그 사이 시간은 흘러간다. 응급의료에서 시간은 생명이다. 정부는 말한다. 의료대란은 끝났다고. 전공의들이 돌아왔다고. 그런데 왜 응급실은 여전히 멈춰 있는가? 숫자는 말해준다. 응급실 진료 제한 메시지 한 달에 1만 건. 전공의 복귀 후에도 9천 건 이상. 특히 아이를 살리는 과, 사람을 살리는 과, 응급의학과, 소아청소년과 복귀율 60% 미만. 누군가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아이들이 메우고 있다. 부산의 아이도 처음부터 중환자가 아니었다. 감기 증상이었고 수액을 맞고 있었다. 하지만 상태는 갑자기 나빠졌고 시간은 필요했다. 그 시간은 병원 문 앞에서 낭비되었다. 대통령이 질타한다. 왜 구급대원이 환자를 싣고 병원을 찾아다녀야 하느냐? 정답은 이미 모두 알고 있다. 받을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의사가 없다. 특히 응급을 맡을 의사가. 왜일까? 의사들은 말한다. 우리는 환자를 살리려 한다. 하지만 결과가 나쁘면 우리가 범죄자가 된다. 응급처치는 완벽할 수 없다. 그러나 책임은 항상 응급의료진에게 돌아간다. 그래서 사람들은 필수 의료를 떠난다.
응급실은 영웅이 필요한 곳이 아니다. 시스템이 필요한 곳이다. 정부는 대책을 내놓는다. 핫라인 개설, 광역상황실 인력 증원, 닥터헬기 확대. 하지만 이건 시간을 줄이는 대책이지 사람을 늘리는 대책은 아니다. 의사가 없으면 핫라인은 울리지 않는다. 한 소아병원 의사는 말한다. 아이 상태가 눈앞에서 나빠지는데 전원될 때까지 최소한 더 나빠지는 것만이라도 막고 싶었다. 이 말은 절망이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한다. 응급의료를 누가 책임질 것인가? 응급전담병원 전문의 상시 대기. 부천의 한 병원은 이미 그렇게 하고 있다. 이 병원에서는 응급 환자가 돌아다니지 않는다. 왜냐하면 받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다. 응급실 뺑뺑이는 사고가 아니다. 구조적 결과다. 아이의 심장이 멈춘 순간 우리는 묻지 않았다. 왜 이렇게 되었는지를. 하지만 이제는 묻지 않으면 안 된다. 다음은 누구의 아이인가? 응급실 문 앞에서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침묵해왔다. 81분. 그 시간 동안 아이의 몸은 국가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 나라는 과연 아이를 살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응급실은 최후의 안전망이다. 그 안전망이 찢어지고 있다. 지금 고치지 않으면 다음 뉴스는 오늘과 다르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의료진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국가의 문제다. 81분. 그 시간은 너무 길었다. 그리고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